예, 반갑습니다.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남시민 여러분, 이번에 수해 피해와 또 코로나 재확산으로 얼마나 또 마음이 무거우십니까? 어, 우리 시민 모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중력이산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. 우리 많은 사람이 힘을 합하면 큰 산도 옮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공직자 여러분들과 함께 저 신상진 낮은 자세로 우리 시민 여러분을 섬기는 그러한 일을 이번 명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다짐을 합니다. 우리 여러분 어려운 여건이지만 그동안 삼 년 동안 제대로 명절다운 명절 변변히 못 지내셨을 텐데 이번에 좀 더 여러 가지 어려움을 털고 우리 가족과 함께 서로 힘이 되고 또 행복한 그런 시간 되시기를 예, 소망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